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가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간 낭비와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뒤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봉사하고 남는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도 하고 스케이트도 타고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육십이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육십일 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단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매일 모르는 단어가 열다섯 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 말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 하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혼자 영어를 공부하면서 괴로웠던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많은 경우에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 몇 분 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지지부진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일 년 내지 일 년 육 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구 개월 내지 일 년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 청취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 혹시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을 같이 쌓아나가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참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게으른 생각 드시는 분이 있다면은 빨리 그 게으른 생각을 버리시든지 영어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결코 만만하고 쉬운 분야 아닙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로 가서 먼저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오늘 뉴스 같이 들어봅시다.
We do have breaking news coming in just now. The F A A has just now imposed a new ground delay for Newark-bound flights this morning. As we mentioned, the ninth straight day of staffing shortages and snarled travel at that airport. Also this morning, we have new details on what really was some terrifying communication breakdowns that led to this now more than a week of chaos. Newly, newly obtained audio offers a glimpse into the moments air traffic control lost communication and radar with planes in the air, leaving air traffic controllers essentially flying blind. Here's some of the audio where the tower tells one plane that the radar's down.
자, 단어 한번 다시 외워주시고요. 단어 외우셨으면은 뉴스 한 번 더 들어보겠는데 이번엔 조금 더 천천히 하겠습니다.
Breaking news coming. We do have breaking news coming in just now. The F A A has just now imposed a new ground delay for Newark-bound flights this morning. As we mentioned, the ninth straight day of staffing shortages and snarled travel at that airport. Also this morning, we have new details on what really was some terrifying communication breakdowns that led to this now more than a week of chaos. Newly, newly obtained audio offers a glimpse into the moments air traffic control lost communication and radar with planes in the air, leaving air traffic controllers essentially flying blind. Here's some of the audio where the tower tells one plane that the radar's down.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거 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 이런 뉴스 나왔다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 가는 거 있죠. 그 짐작 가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엉성해도 괜찮고 거짓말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말하기 연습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일 단계 짧은 문구 듣고 삼 회 이상 따라하게 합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독학으로 청취와 말하기를 공부해서 대단히 좋은 효과를 봤습니다. We do have breaking news coming in just now. The F A A has just now imposed a new ground delay for Newark-bound flights this morning. As we mentioned, the ninth straight day of staffing shortages and snarled travel at that airport. Also this morning, we have new details on what really was some terrifying communication breakdowns that led to this. Now more than a week of chaos, newly obtained audio offers a glimpse into the moments air traffic control lost communication and radar with planes in the air, leaving air traffic controllers essentially flying blind. Here's some of the audio where the tower tells one plane that the radar is down. 자, 이제 이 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역시 삼 회 이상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이때 do는 강조용법.
자, 이제 삼 단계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번역하시는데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심혈을 기울여서 번역하시고 그런 다음 다시 플레이 눌러서 제가 번역한 것과 대조해 주세요. 이런 시간과 노력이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저희 수업으로부터 도움받을 것이 거의 아무것도 없고 사실 그런 태도로는 어떤 영어 강의를 듣더라도 영어를 잘하게 될 희망이 없습니다. 자, 번역 시작. 여기 무척 어려운 문장입니다. 이때 what really was, 어, what 이하는 명사절입니다. 예. 예, 이 문장은 더 어렵습니다. 이때 leaving 이하는 분사구문의 결과용법. 예, 이런 설명을 이상하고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은 저희 책을 가지고 문법 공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사 단계 장문 영작 시작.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자, 이제 오 단계 첫 단어 보고 짧은 한 문장 기억해서 역시 삼 회 이상 말하기. 처음에 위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앞에 일, 이, 삼, 사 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육 단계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역시 삼 회 이상 말하게 해주세요. 굉장히 speaking이 좋아집니다. 자, 시작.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거고요. 요 찾아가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고 말하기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 천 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가시든지 천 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시고 고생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기독교인으로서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교회 한번 다녀볼까 하는 생각이 드시든지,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그걸로 끝일까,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일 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